네, 이달의 고도몰 기능, 공급사 관리로 다양한 브랜드 상품 판매하기 주제입니다. 어, 공급사는요, 우리 쇼핑몰의 입점에서 상품을 직접 판매하는 브랜드 어, 또는 회사 등의 파트너사를 의미합니다. 상품 판매 목적이 있는 다른 회사를 우리 쇼핑몰의 공급사로 입점시켜서 다양한 브랜드 상품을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어, 공급사 기능은 고도몰에서 제공하는 대표적인 기능인데요. 어, 이 기능은 입점한 공급사가 어, 상품과, 상품과, 상품과 관련된 여러 상품 상세 페이지, 여러 이벤트 페이지, 뭐 이런 콘텐츠를 어, 고객들에게 제공하고 판매할 수 있도록 어, 지원하는 관리 기능입니다. 어, 이런 기능을 통해서 공급사는 어, 상품을 등록하고 재고도 관리하고 게시글도 어, 우리 공급사와 본사를 위해 작성하고 어, 판매 통계 자료들도 어, 제공되고 이런 어떤 기능들을 기능들이 고도몰에서 제공되는데요. 어, 이런 기능들을 공급사가 자체적으로 진행할 수 있어서 어, 운영자분들의 업무를 조금 더 덜어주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특히 공급사별 개별 수수료를 어, 각각 적용할 수 있어서 오픈마켓 형태의 운영이 가능하다라는 또 부분도 있습니다. 어, 쇼핑몰 운영자는 공급사별로 어, 운영자 계정을 별도로 설정할 수 있는데요. 어, 특히 이 메뉴별 권한을 설정하고 부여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 직접 제조한 상품이나 직접 사입한 상품 이외에 여러분들도 이 다른 회사의 브랜드 상품 또는 도매 상품 등을 입점시켜서 다양한 형태와 방식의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해 보시는 것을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 다양한 상품을 취급하는 여러 벤더사를 입점시켜서 어, 다양한 상품 취급 또는 다양한 상품의 카테고리 구분이 없는 오픈마켓 형태의 쇼핑몰 운영도 고도몰에서 가능하고요. 어, 브랜드 상품을 보유한 회사의 전문 카테고리 상품을 취급해서 의류 브랜드 전문 쇼핑몰과 같이 이런 카테고리와, 카테고리가 명확한, 카테고리가 명확한 컨셉 쇼핑몰 운영도 가능할 것 같아요. 또는 인플루언서와 어울리는 상품을 직접 개발하거나 또 외부에서 발굴한 다음에 매칭시켜서 공동구매 방식으로 협업 콜라보 판매, 뭐 이런 어떤 인플루언서별 협업 쇼핑몰 이런 형태도 가능합니다. 인플루언서에게 공급사 수수료를 개별로 책정한 다음에 상품 판매 정산관리 시스템 용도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쇼핑몰 운영이 가능한 공급사 관리 기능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단 공급사 관리 메뉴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공급사 관리 메뉴에서요, 오른쪽 상단에 공급사 등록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공급사가 쇼핑몰 admin에 로그인해서 상품을 등록하고 주문 배송할 수 있도록 이 admin에 접근이 가능한 관리자 계정을 생성할 수 있는 메뉴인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미리 이렇게 등록을 좀 해놓았기 때문에 제가 수정 페이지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공급사의 이름을 입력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름을 입력하실 때에는 중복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름이 아닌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 밑에 보시면 이제 판매 수수료가 있는데요. 이 판매 수수료는 어, 공급사의 상품 판매 이후 정산 과정에서 어, 판매 금액에서 제외되는 수수료를 어, 기본을 포함해서 이렇게 최대 네 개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여지시는 이렇게 회색 처리되어 있는 수수료는 현재 적용되어서 사용 중인 수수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이렇게 수수료를 변경해서 사용한다라고 하신다면 어, 이전 주문건은 적용되지 않고 변경 이후에 주문건부터 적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배송비 수수료도 있습니다. 배송비 수수료도 마찬가지로 어, 공급사 상품 판매 이후 정산 과정에서 배송비도 우리가 어, 수수료로 적용해서 어, 판매 금액에서 쉐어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배송비 수수료도 이렇게 판매 수수료와 동일 적용을 풀게 되시면 네, 보여지시죠? 네, 기본을 포함해서 총 네 개 네, 이렇게 등록이 가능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상태값 보게 되시면요. 어, 탈퇴 먼저 보도록 할게요. 어, 상태가 탈퇴값인 경우에 만약에 이 탈퇴한 공급사가 등록한 상품 같은 경우는 어, 상품의 노출이나 판매 상태는 노출 안함, 판매 안함 이런 상태로 자동으로 변경되는 점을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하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급사 등록할 때에 이 상품과 관련된 권한을 우리가 부여할 수가 있는데요. 네, 상품의 등록, 그리고 수정, 삭제 권한을 자동과 여기 관리자라고 되어 있는데 관리자는 지금 대표, 어, 최고 운영자, 본사의 최고 대표 운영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어, 자동 승인으로 세팅하게 되면 공급사가 상품을 등록하고 수정하고 삭제하는 즉시, 어, 그러니까 즉시 판매가 가능한 그런 세팅 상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쭉 내려보도록 할게요. 네, 공급사 정보는 사실 어, 이 부분은 이제 서류상의 사업자 등록증 서류상의 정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쭉 내리셔서 권한 설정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admin에 접속해서 공급사의 계정이 접속할 때 권한을 우리가 부여하는 정보인데요. 제가 이렇게 운영자 권한 설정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메뉴 권한 설정이라는 창이 노출되고요. 자, 이때에 우리가 해당하는 이 공급사가 접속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할 수가 있는데, 크게는 이제 보시면 읽기, 권한 없음, 그리고 읽기 쓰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읽기는 말 그대로 화면 자체에 접속만 가능해서 확인만 가능한 것. 그리고 읽기 쓰기는 접속해서 수정, 뭐 등록, 변경이 가능한 수준. 그리고 이 차 메뉴 개별 설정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지금 기본 설정 메뉴에 이 차 메뉴 개별 설정이 있죠. 어, 이거는 이런 대메뉴 자체에 우리가 어떤 개별적인 부여가 아니라 이런 대메, 대메뉴 자체에 어, 전체적인 메뉴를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 설정이라는 요 메뉴 하위 메뉴에 각각의 이 차 메뉴 자체에 개별적으로 각각의 메뉴 권한이 필요하다. 어, 나는 기본 설정에 이 공급사는 관리 정책은 주고 싶지 않지만 상품, 상품 정책은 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메뉴에 개별 설정이 필요한 부분은 이런 식으로 메뉴가 표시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앞서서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이 공급사에게 사실 요 상품 정책과 배송 정책 기능에 읽기 쓰기 권한을 좀 부여해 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 특히 상품을 등록할 때 우리가 상품 상세 이용 안내, 배송, 환불, 교환, 에이에스, 그리고 어, 배송비를 이 공급사마다 개별 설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상품 정책과 배송 정책 한 번 더 풀어볼게요. 요 메뉴와 요 메뉴. 네. 배송비를 등록하고 상품 상세 이용 안내 메뉴를 네, 우리가 수정할 수 있는, 등록할 수 있는 이 메뉴는 각각 개별 읽기 쓰기 권한을 주셔야 된다. 그래야 상품 등록할 때 자동으로 매칭되어서 노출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연히 상품은 등록해야 되죠. 공급사 상품 주문 들어왔을 때 주문 배송 처리해야 합니다. 게시글, 공급사 상품에 대한 문의가 들어왔을 경우에 공급사가 답변을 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죠. 그래서 게시글, 그리고 공급사와 운영자, 운영자님들과의 어떤 정상관리, 이렇게 해서 읽기 쓰기 권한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래 보시면 공급사의 담당자 정보, 그리고 그 밑에 정상금액 입금받을 계좌 정보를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급사 등록 화면 한번 함께 살펴보았고요.
어, 전체적으로 지금 공급사가 등록되어 있는 전체 공급사 리스트 화면인데 여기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어, 즉, 그 로그인한 화면에서 어, 본사라는 개념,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회사이죠. 여러분들 최고 운영자가 로그인한 화면에 여러분들의 회사까지 함께 아마 보여지시게 될 거예요. 어, 이런 어떤 본사 화면을 제외한 공급사, 네, 그리고 그런 공급사를 삭제 처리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이 삭제 처리는 어, 탈퇴 상태, 운영이 아닌 탈퇴 상태의 공급사만 가능합니다. 자, 왼쪽에 공급사 관리 메뉴에서 게시글 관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게시글 관리 메뉴는요, 네, 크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본사와 공급사 간의 업무 소통을 할 수 있는 게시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본사 입장에서는요, 오른쪽 상단에 게시글 등록을 클릭해서 어, 우리의 쇼핑몰에 입점, 입점되어 있는, 우리 쇼핑몰에 입점되어 있는 공급사 전체 또는 특정 공급사를 지정해서 게시글을 등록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지사항이라든지 뭐 알림사항 이런 것들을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미리 하나 등록해 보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우리 공급사 전체를 대상으로 알림과 같은, 그러니까 이런 어떤 소통의 어떤 그 채널로 활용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반대로 이 공급사 게시글 리스트에 보시면 우리 쇼핑몰에 입점해 있는 공급사에서 본사를 대상으로 이제 글을 남긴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공급사는 이제 본사에게 작성한 게시글을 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이제 답변을 우리가 남기면서 서로 이렇게 글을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공급사 관리 아래에 수수료 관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캘린더가 노출이 되는데요. 공급사별 수수료, 그러니까 앞에서 보셨던 최대 네 개까지의 이 수수료를 어, 일과, 일자별로 우리가 어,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날짜별로 해당하는 공급사의 이름과 함께 노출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선택된 수수료를 지정된 기간 동안 특정 상품, 특정 카테고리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특정 공급사의 특정 판매 수수료를 특정 기간에 상품을 선택해서 우리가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자별, 그리고 기간별, 공급사별 이렇게 전체 캘린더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네, 공급사 수수료 일정이 종료되면 어, 상품에 원래 등록된 기본 수수료가 다시 디폴트로 적용이 됩니다.
네, 상품 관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승인 관리 메뉴인데요. 네, 공급사가 본인의 admin 화면 통해서 어, 상품을 등록한 그런 상품에 대해서 어, 본사에서 승인 또는 반려, 삭제할 수 있는 네, 그런 화면인데요. 네, 여기 보시면 제가 미리 이렇게 반려 처리한 상품이 보이실 텐데요. 어, 미리 반려 처리한 상품에 대해서 사유 버튼을 클릭하면 사유도 이렇게 함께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어, 공급사에서 등록한 상품을 꼼꼼히 확인하신 다음에 체크하시고 선택 상품 승인 처리하시면 해당하는 상품은 이제 승인 완료 처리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변경 이력의 보기 버튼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수정한 게 지금 정확히 나오지가 않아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뭐 이런 식으로 변경 이력도 확인되십니다. 네, 추가 상품은 말 그대로 공급사에서 등록한 추가 상품입니다. 그래서 상품과 추가 상품 두 개를 이렇게 승인 처리할 수 있는 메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 밑에 공급사 정산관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통합 정산관리 화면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기간에 따른 공급사별 정산 금액과 수수료 매출 등 공급사와 정산 금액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네, 그런 테이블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검색 버튼 누르시면 공급사별마다 네, 이렇게 매출과 정산 요청건, 정산 확정건, 지급 완료건 이런 식으로 테이블이 확인되십니다. 네, 각각의 이런 어떤 그 단어에 대한 정의를 한번 조금 설명드려 볼게요. 네, 먼저 정산 금액입니다. 정산 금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산 금액은 어, 정산 확정, 지급 완료로 처리된 정산 금액에서 이미 해당 공급사에게 지급되거나 또는 지급해야 할 금액으로 쿠폰이나 마일리지, 예치금은 반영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오른쪽에 이제 수수료 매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된 상품 그리고 배송비 금액에서 등록된 수수료율로 계산된 수수료 금액의 총 합계를 의미합니다. 퍼센테이지가 적용된 금액이다라고 보시면 되시죠. 정산 후 환불은요. 어, 판매된 상품 배송비에서 정산이 확정된 이후에 환불 처리되었을 경우에 재정산된 금액의 총 합계인데 여기 이렇게 영 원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산 요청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산관리에 강, 정산관리에서 각, 각 정산관리에서 각각의 공급사, 공급사별대로 정산 요청 건수가 이렇게 확인됩니다. 보여지시죠? 네, 정산 확정건은요. 정산, 정산의 상태가 정산 확정인 건수, 지급 완료는 말 그대로 정산이 완료된 상태인 이런 건수를 의미합니다. 네, 어, 그러면 정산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정산관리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산관리 이동하게 되면요. 이렇게 해당하는 공급사의 각각의 정산 상태가 이렇게 확인되시는데요. 정산의 진행 단계는 정산 요청, 그리고 정산 확정, 그리고 지급 완료의 상태로 각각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공급사가 정산을 요청하면 우리 운영자는 해당하는 정산 요청을 확인하시고 정산 확정으로 넘기시고요. 그리고 계좌에 지급을 완료해 주시는 단계, 이 세 단계를 거치시면 되는데요. 정산 요청건의 오른쪽 상세 정보를 클릭하시면 공급사가 정산을 요청한 주문번호와 각각의 판매 수수료, 정산 금액이 확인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정산 정보를 확인하신 다음에 해당하는 정산 요청건을 정산 확정 상태로 일괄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주문 배송 단계와 동일하게 처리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정산이 확정된 이런 지급건을 이제 앞에서 등록한 그 계좌 정보의 뭐 입금 처리가 진행, 입금 처리를 진행해 주시고 정산 확정건에 대해서 지급 완료 또는 여러 이제 이슈에 의해서 이월, 보류, 반려 등과 같은 단계를 거치셔서 일괄 처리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수기정산 요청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요 수기정산 요청은 네, 수기정산 요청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급사와 추가적인 정산 금액이 필요한 경우, 그러니까 자동으로 정산 처리되는 이런 어떤 시스템적인 부분 이외에 우리가 네, 공급사와 추가적인 정산 금액이 필요한 경우에 어, 해당하는 정산 타입 선택하시고 이게 주문 상품의 건인지 아니면 배송비에 관련된 건인지 아니면 환불에 관련된 각각의 건인지에 대해서 판매 금액 입력하시고, 그러니까 더 받을 것, 환불해 줄 것 입력하시고 수수료 입력하신 다음에 정산 알아서 계산이 되고 확인 눌러서 수기정산 요청을 클릭해 주시면 공급사에게 해당하는 정산 요청이 이제 넘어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사실 제가 이 정산관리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보여드리는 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어, 이런 공급사 기능이 사실 공급사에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부여해서 상품을 등록하고 우리 쇼핑몰에서 사실 판매가 이루어지는 형태는 여러분들이 브랜드 상품을 취급, 오픈마켓 형태, 그리고 뭐 인플루언서와의 협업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여러 컨텐츠적인 부분들을 통해서 노출시키는 것은 어, 여러분들이 꾸며나가시기 나름인데 이런 정산 관리나 이런 어떤 그 관리적인 부분들의 기능들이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좀 한번 보여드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예요. 왜냐하면 이런 기능들이 수반이 잘 되어야지만이 어, 공급사와의 그런 어떤 기능, 공급사의 기능들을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뒷단에 이런 기능들이 잘 세팅이 되어 있다는 것이 수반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정산 관리를 좀 자세하게 보여드립니다. 사실 공급사를 등록하고 그다음에 상품을 등록하는 것은 여러 설명이 사실 필요 없을 정도로 잘 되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더불어서 이런 정산들이 잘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셔야지만이 우리 쇼핑몰을 어떤 형태로 만들어서 어, 다양한 운영 방식으로 세팅을 해야 된다는 느낌이 좀 많이 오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더불어서 이제 제가 조금 더 이런 이런 쇼핑몰 형태들이 많다라는 것을 소개를 시켜드릴 수가 있습니다. 많은 이제 운영자분들이 어, 공급사의 기능들도 물론 있지만 이런 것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를 모르시겠다라고 하시는데 사실 공급사는 이 기능이 전부거든요. 이럴 때 사실 이제 정산적인 부분들이 잘 되어 있다라는 것을 느끼셔야지 이거에 대한 도전이 더 잘 이루어진다. 이렇게 조금 전 어, 안내, 안내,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 그 밑에 이제 주, 이제 주문 상품 정산 요청 같은 경우는 보도록 할게요. 네. 역으로 이제 공급사가 정산 요청을 하지 않을 경우에 우리가 정산 요청 하라는 식으로 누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급사 화면과 운영자 화면이 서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여지시죠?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제가 공급사의 admin 화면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급사의 admin 화면이거든요. 이렇게 접속해서 들어오게 되면 네, 메뉴 권한을 부여받은 이렇게 화면만 이렇게 노출이 됩니다. 상단에 이렇게 노출이 되죠. 기본 설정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페이지 접속 권한이 없다라고 가장 먼저 나오는데 요거는 기본 설정에 대한 대메뉴에 대한 접속 권한이 없기 때문에 나오는 거고, 네, 상품 정책의 상세 이용 안내 관리 이렇게, 그리고 배송비 조건 이렇게 노출됩니다. 먼저 이제 공급사 입장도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야지만이 이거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높여지는데요. 어, 공급사 같은 경우는 사실 요 상품 상세 이용 안내 관리를 본사, 여러분들의 쇼핑몰이 등록해 놓은 요 이용 안내 제목을 같이 쓰실 수가 있어요. 음, 사실 요거는 뭐 본사가, 본사가 직접 등록한 내용을 쓰셔도 관계없고, 어, 아니면 어, 그 공급사가 등록한 내용을 어, 공급사가 쓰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런데 배송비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배송비는 앞에서도 보셨다시피 수수료의 쉐어가 상품 그리고 배송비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배송비는 본사의 배송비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배송비는 반드시 등록해라 라고 공급사에게 안내를 해주셔야지 됩니다. 이런 어떤 기능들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셔야지 이 기능을 활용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그래서 배송비를 먼저 설정을 해줘라 라고 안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요 앞단을 동일하게 세팅을 하고 이제 공급사도 상품을 등록하죠. 상품 메뉴 보시면 동일합니다. 동일하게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이제 상품을 등록하는 과정 이렇게 그래서 이제 반려가 됐다 확인이 되죠. 자, 그리고 주문 배송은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보여지게 되죠. 네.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입금 대기 단계가 보여지지 않아요. 그래서 입금 대기는 공급사의 상품이다 하더라도 사실 그렇죠. 입금 대기는 네, 운영자, 본사가 처리해 줘야 되죠. 그래서 결제 완료부터 확인이 되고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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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 네, 공급사 본인의 상품을 수동 처리하는 것 동일합니다. 그리고 네, 취소도 마찬가지 보여지지 않게 됩니다. 교환, 반품, 환불 처리 여기서 가능합니다. 자, 게시글 보도록 할게요. 게시글 보면 문의와 후기 처리. 문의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본인의, 본인의 공급, 본인의 상품, 그러니까 공급사에 해당하는 상품에 대한 문의가 오게 되면 이렇게 노출이 되고요. 공급사가 스스로 답변 처리하게 되죠. 그리고 공급사 게시글 관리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본사가 남긴 글 그리고 공급사가 남긴 글 같이 이렇게 화면 처리가 가능합니다. 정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산은 이렇게 크게 세 개, 정산관리와 정산 후 환불, 그리고 세금계산서 발행, 이렇게 세 개로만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메뉴들이 본사하고 서로 유기적으로 연관이 돼 있고 본사 자체는 어, 공급사가 다룰 수 있는 모든 기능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여지는 이 기능 자체는 본사에서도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대신 처리가 가능해요. 상품 등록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품 등록을 우리가 공급사 상품을 대신 등록할 수가 있으셨잖아요. 이렇듯이 모든 정산의 뭐 확정 요청 이런 것도 본사에서는 가능하지만 가급적 공급사가 직접 요청하고 본사가 확정 처리하고 뭐 지급하는 이런 단계를 거치실 것을 미리 안내해드리면 좋겠죠.
자, 이렇게 공급사 화면도, 화면도 한번 살펴보았고요. 다시 제가 본사 화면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희 여러분들의 쇼핑몰 화면인데요. 여러분들 기본 설정으로 한번 이동해 주셔서요. 약관 개인정보 처리 방침으로 이동하셔서 개인정보 수집 동의 항목 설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공급사 기능을 활용하셔서 여러 형태의 쇼핑몰을 운영하시게 되면 공급사를 등록하자마자 쭉 요 기능에서 마우스를 쭉 내리시면 여기 하단 영역에 회원 비회원 주문 시 상품 공급사 개인정보 제공 동의라는 이 항목이 이렇게 보여지실 텐데요. 공급사 자체를 등록함과 동시에 여기 치환코드 보여지시죠? 해당하는 공급사 이름이 노출되면서 공급사 상품을 주문하는 고객에게는 반드시 이 항목에 대한 동의값을 받도록 페이지에 노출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쇼핑몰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쇼핑몰에서 제가 이게 공급사 상품이거든요. 클릭해서 이렇게 구, 이렇게 구매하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진행하면 쭉 이제 내리면 여기 상품 공급사 개인정보 동의라고 해서 좀 화면 키우겠습니다. 여기 제공받는 자의 요 상품의 공급사 이름이 자동으로 노출되면서 해당하는 공급사에게 이 고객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겠다에 대한 동의가 반드시 필수로 제공됩니다. 요거는 법령이기 때문에 사실상 어, 여러분들이 뭐 선택에 의해서 요거를 미노출시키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 고객들이 역으로 이거 왜 받는지에 대한 문의가 들어오실 수 있기 때문에 안내가 되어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운영자분들이 실제로 요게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조차도 모르고 노출이 되는지 모르시는 상태에서 운영하시는 경우도 많으세요. 그래서 공급사 정보를 등록함과 동시에 그리고 공급사 상품이 노출되어서 판매됨과 동시에 네, 주문서 페이지에 이 항목까지 이렇게 더불어서 노출이 되고, 사실 공급사 자체가 이제 주문과 상품, 상품 등록과 주문 배송까지 모두 진행되다 보니까 해당하는 항목이 이렇게 노출이 되면서 고객 정보가 공급사에게 제공이 된다. 그래서 이 항목이 노출된다까지 여러분들 같이 더불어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간단하게 공급사 기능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어, 여러분들 공급사는 사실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모델링처럼 오픈마켓 기능, 음, 그리고 특정 카테고리를 전문으로 하는 쇼핑몰 컨셉, 그리고 어, 인플루언서와 함께 협업 판매하는 콜라보 쇼핑몰 이런 형태로도 우리가 만들 수 있는데, 그럼 어떤 점이 좋은지 한번 조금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다양한 상품의 군을 우리가 만들면 화면 이렇게 띄워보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양한 상품의 형, 그 쇼핑몰 형태로 만들게 되다 보면 사실 브랜드와 어떤 그런 공급사의 협업이 또는 인플루언서와의 협업이 이루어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 사실 이제 매출 상승의 효과, 다양한 상품군을 취급하다 보면 여러분들 상품에 대한 고민이 조금 해소되는 부분들, 그렇게 해서 매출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고객에게 상품에 대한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요. 어, 앞에서 보셨듯이 제가 공급사의 기능을 충분히 숙지하신 다음에 이런 쇼핑몰의 모델링을 조금 생각해 보셔라라고 말씀드렸던 건 저희 도, 그 공급사가 고도몰에 조금 잘 특화되어 있는 기능이었다, 이었다. 그리고 기능이다. 그래서 공급사가 각각의 독립적인 운영이 가능하도록 기능이 잘 마련이 되어 있다. 그래서 어, 공급사 스스로가 상품을 등록하고 정상 관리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또 설명을 드립니다. 자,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수수료를 개별적으로 우리가 설정함과 동시에, 그리고 수수료를 저희가 네 개 정도 우리가 등록할 수 있죠. 그래서 일, 그 기간 자체를 우리가 설정함으로 해서 특정 카테고리, 특정 상품에 이렇게 일자별 설정을 하면 프로모션처럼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정 상품과 특정 프로모션을 우리가 개별 수수료 설정을 하면 이렇게 수익적인 구조를 조금 확장할 수 있다. 이렇게 조금 부가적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급사 관리로 다양한 브랜드 상품 판매하기, 이달의 고도몰 기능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